디엔씨 키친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디엔씨 키친의 박원장입니다. 오늘은 반려동물의 어떤 정신적인 생각과 삶이 사람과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해요. 간혹 이제 치료가 불가능하고 아이들의 삶의 질이 너무나도 이제 떨어지게 되면 고통을 지속적으로 계속 받는다라고 느끼면 사실은 이제 저를 포함해서 보호자분들이 안락사라고 하는 거를 고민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안락사라고 하는 건 정말 이제 어떻게 보면 중요한 결정을 하는 건데, 그러한 결정들을 하기에 앞서서 반드시 동물의 삶의 질과 사람들이 생각하는 삶의 질에 대한 기준이 다르다는 거를 분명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사람의 행동과 생각들은 언어라는 것을 통해서 표현을 하게 됩니다. 역설법, 반어법, 이런 함축적인 언어 표현, 그리고 뭐 가정적인 표현들, 예를 들어 뭐 나랑 만나면 내가 뭐 해줄게, 비가 오면 우리 집에서 뭘 하고 비가 안 오면 우리 등산을 갈까? 뭐 이러한 표현들이 사람들은 가능하죠. 또 이제 미래의 상황에 대한 예상을 하면서 현재의 어려움을 참으려는 노력을 사람들은 하기도 합니다. 동물들의 정신적인 삶에 대한 어떤 풍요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어, 분명히 있을 거고, 그 정도를 우리가 정확하게 파악을 하는 거는 불가능할 거예요. 하지만 생명을 위협하는 질병에 있어서 사람과 동물이 이를 대하는 방식에서는 분명한 차이를 가지게 됩니다. 사람들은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현재의 불편함을 기꺼이 감수하기 위한 노력들을 합니다. 왜냐하면 의료기술에 대한 믿음을 내가 가지고 있고, 또 주변 사람들의 경험 같은 거를 내가 스스로 판단하고 내가 스스로 결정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희망을 가지고 충분히 참아내고 인내하려고 스스로 사람들은 노력을 하죠. 하지만 동물들의 경우는 미래의 가치지향적인 부분이 그런 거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현재의 고통을 기꺼이 견뎌낸다는 사실을 입증을 할 수 있는 어떠한 임상적 혹은 이론적인 근거가 부족합니다. 반려동물을 좀 더 도덕적이고 또 그들의 입장에서 이해를 하려고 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그들의 정신적인 한계에 대해서 인정을 해야 될 거예요. 사람과 가장 큰 차이점은 아이들은 삶과 죽음에 대한 이해보다는 삶 자체에 대한 즐거움, 죽음에 대한 고통을 느끼는 정도를 생각한다는 점입니다. 쉽게 이야기를 하자면은 동물들의 삶은 현재의 삶의 질이 전부인 경우가 많아요.
야생동물들을 치료를 하기 위해서 아이들을 포획을 하는 순간 그 친구가 고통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포획을 하는 순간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견디지 못하고 죽는 것이 가장 대표적이고 쉬운 예가 아닐 수 없습니다. 아이들이 느끼는 어떤 삶의 질적인 부분에 대한 생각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심심하니까 나랑 놀아줘. 혹은 어, 나 저 보호자 무서워. 아, 혼자 있으니까 외롭다. 너무 아프다. 배고프다. 뭐 이런 것 같은 생각들이 이들의 보통 삶의 질을 결정하는 경우가 많죠. 따라서 산책도 자주 시켜주고 사랑해주고 놀아주고 먹고 싶은 음식도 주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이들의 삶의 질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을 그렇다면 치료적인 부분에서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적용이 될까요? 동물들의 종양이나 뭐 아니면 심각한 질병에서 치료하는 것과 이로 인한 극심한 고통을 비교하는 것은 엄밀히 따지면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 아이들은 일단 현재의 극심한 고통을 미래를 위해서 이겨내려고 하는 열망이 없습니다. 단지 현재의 상태가 그냥 고통스러울 뿐이에요. 아이들은 고통 속에 있을 때 이 고통이 끝나기를 희망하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보호자들은 이러한 괴로움이 생명을 연장하는 데 필요한 사소한 희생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동물들에게는 이런 행위가 정당하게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문제는 정확한 정답이 없기 때문에 어렵다는 거예요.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이제 우리도 알고 있어야 되고, 물론 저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저희 아이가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되니까 결정이 쉽지는 않더라고요. 원래 예전에는 그런 결정들을 했었는데 지금 또 보면 아이가 우리를 보면 눈이 또망또망해져가지고 몸을 못 움직임에도 불구하고 막 먹으려고 하고 이런 것들을 보면 또 우리랑 이렇게 곁에 있는 거를 아이가 더 행복해 하는구나 라고 애써 믿으려고 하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제가 오늘 하는 이야기가 이게 정답은 아닌 건데, 아이들이 생각하고 있는 어떤 정신적인 삶의 기준이나 삶의 질에 대한 가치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백 퍼센트 같지 않다라고 하는 거를 우리 보호자분들도 알고 있어야 아이들을 앞으로 치료하고 케어하는 데 있어서도 중요한 결정들을 하는 데 있어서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오늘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안녕.